저기 찍었어? 벽 찍었어? 내가 다 나오지도 않아.
이게 나, 이게 나.
다시. 이거. 밥 다 먹고 해.
나 얼굴 보고 대화하고 싶다는 미안해서 내가 지도를 보니까 오빠랑
잘 나오지? 썸네일, 썸네일.
너무 까맣게 나왔는데.
일로 와봐.
머리가 안
다시, 다시.
기다려. 앉아. 손. 옳지. 손. 아이, 잘했어요. 아직. <laughs> 손. 옳지. 아구, 잘했어.
아, 품절이야.
스펠링까지 똑같네.
좀 줄어든 것 같기도 해요. 아무래도 정치색이 입혀지는 게
어디까지 나와요? 바지 입고 있는데도 지금?
바지 안 나와요. 여기 상반신 여기 이 책상 뒤로 해가지고 여기는 안 나와요.
네네.
여기서.
촬영을 마치고 친구 만나러 갑니다. 친구 만나러 가요. 언니 촬영 다 했는데 너무 부은 상태에서 촬영을 해가지고 잘 나왔을지 모르겠어요. 내가 여기 앉을까?
네.
입장은 여기보다는 식사하실 만한 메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앞장 보시면 음료랑 뭐 디저트 메뉴도 있고요. 저희가 또 와인도 준비되어 있어서 혹시 뭐 와인 리스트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가져다 드릴게요.
나 안 덜고 먹어도 돼? 어? 안 덜고 먹어도 돼?
그냥 먹는다고?
근데 사람들 다 여기서 밥 먹고 커피까지 마시고.
그러면 이쯤 되면 핸드폰 바꾸는 게 어때? 나 안 그래도 바꿀라 했어. 야, 진짜. 야, 진짜 이쁘게 나와.
진짜요? 그런 줄도 모르고 빨리. 아이고야. 뭐야, 저쪽에 앉을까? 아, 너무 맛있겠다.
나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되나?
응.
응? 오늘따라 왜 이렇게 화질이 좋지, 내 거?
그니까 니거 완전 나와. 너 폰 뭐야? 몇이야?
10. 내 것도 오래된 건데. 봐봐, 그거.
이거 계산이라고.
여기 보여줘도 돼? 저래요. 거짓말쟁이들. 반지 끼고 가. 걸어가야 돼. <laughs> 걸어가야 돼. 빡세다.